안녕하십니까 학습자 여러분, 심리학을 배워봅시다를 진행하게 될 제 이름은 이장주라고 합니다. 우선 1강 심리학의 핵심 개요에 대해서 먼저 살펴보도록 하시죠. 저에 대한 소개를 잠깐만 말씀드리면은요, 저는 심리학회, 한국심리학회 정회원이고 심리학 박사입니다. 중앙대학교에서 사회문화 심리학으로 박사학위를 취득했고요. 지금 현재 개인연구소 일학 디지털 문화연구소에서 디지털 문화와 심리 변화에 대해서 연구를 하고 강연을 하고 글쓰기를 하며 지내고 있습니다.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자, 우선 심리학이란 무엇이냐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시죠. 사실 이게 좀 심리학이란 무엇이냐 막 이렇게 정의를 얘기하자면은 딱딱하긴 한데, 출발점이란 점에서 우리 간략하게 살펴보면 심리학은 사람의 마음을 과학적으로 연구하는 학문 분야다. 그렇게 정의가 됩니다. 몇 가지가 나오는데요. 핵심 키워드가 사람의 마음이라는 거, 그리고 과학이라는 거, 또 연구를 한다는 거, 이런 개념들이 있습니다. 그 얘기는 좀 뒤에서 더 자세히 드리기로 하고요. 과학적으로 연구한다. 그게 뭘까? 객관적으로 연구한다는 거죠. 근데 왜 객관적으로 연구할까? 사람의 마음은 잘 안 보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안 보일 뿐만 아니라 잘 변하기도 하죠. 이런저런 특성들 때문에 이런 거를 객관적으로 연구하기가, 과학적으로 연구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심리학과에 가면 이 마음을 객관적으로 연구하는 이 방법들을 배우게 됩니다. 자, 그런데 근원적으로 왜 사람의 마음에 관심을 가질까? 흔히 요즘에 심리학이 인기가 많다고 그러죠. 근데 왜 사람의 마음에 관심을 가질까 보면 사실은 몇몇 가지 근원적인 질문들이 있고요. 이 질문은 옛날부터 지금까지 이어져 왔고 앞으로 사람들이 존재하는 한 계속 심리학은 인기가 있을 가능성이 높다는 점들을 시사하는데요. 첫 번째, 어떤 행동들을 할 때 우리는 사람의 마음과 연관시켜 해석을 합니다. 자, 저 사람이 저렇게 옆에 있는 여자를 보면서 손가락질을 해요. 과연 저 사람이 왜 저러는 걸까요? 저 여자를 골리려고, 별로 안 좋아해서 골리려고 그러는 걸까요? 아니면은 좋아하는데 숨기려고 그러는 걸까요? 아니면은 이도 저도 아닌데 이 사람은 그냥 저렇게 하는 표정이나 제스처를 좋아서 하는 걸까요?
자, 결국 어떤 사람이 행동을 어떤 마음으로 하느냐 이렇게 해석하는 거에 따라서 완전히 반응은 달라지겠죠. 뭐 좋아서 저런다면은 뭐 이 사람도 크게 나쁘지 않게 해석을 할 거예요. 근데 정말 나를 괴롭힐 모양으로 심산으로 저런다 그러면 짜증이 나겠죠. 똑같은 행동이라도 우리는 마음과 연관시켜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서 다른 결과들이 나오고요. 그런 다른 결과들은 또 다른 행동들을 낳아서 우리 미래를 어떻게 보면 읽어내고 방향을 정하는 핵심적인 지식이 바로 이런 심리학, 마음을 읽는 기술이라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기술들은 누구나 다 가지고 태어나는데요. 이걸 조금 더 정확하게 좀 읽어내는 기술을 심리학에서 배운다. 이 정도로 넘어가도록 하시죠. 근데 사실 사람의 마음을 읽어내고 싶긴 한데 이게 참 어려워요. 어려운 이유들을 크게 보면 한 세 가지 정도가 되는데요. 그 얘기는 거꾸로 보면 다르게 해석하면 심리학이 쉽지 않은 이유거든요. 그 중에 하나가 과연 사람의 마음은 하나냐라는 질문이 있습니다. 대표적인 질문 하나만 해보죠. 알람을 늘 6시, 6시 반 혹은 5시에 맞추죠. 일찍 일어나서 뭐 공부를 한다, 운동을 한다, 뭐 이런 생각으로 맞추는데 그 알람이 딱 울릴 때 그 번쩍 일어나는 사람들 별로 없습니다. 도대체 알람을 맞추는 나와 알람을 끄고 또 자는 나, 그렇게 끄고 자서 나중에 늦잠 잤다고 또 짜증나는 나가 있죠. 과연 이게 똑같은 나일까요? 많은 심리학자들은 안 그렇다고 합니다. 심리학은 우리의 자아는, 마음은 복수란 얘기를 해요. 복수. 하나가 아니라는 의미죠. 뭐 예를 들면 어떤 경우가 있을까요? 보통 맛있는 음식 있을 때 그렇죠. 살을 빼야 되는데 하면서도 맛있으니까 요거만 먹지 요거만 먹지 하다가 다이어트는 내일부터 이러고 잔뜩 먹고 와서 속이 더부룩해지니까 좀 짜증나죠. 예. 먹는 나와 짜증내는 나, 과연 이게 똑같은 나냐? 다른 나란다면 도대체 어떤 게 내 마음이라고 판단해야 될 거냐? 쉽지 않습니다. 이렇게 좀 여러 개가 있다는 거, 이거 외에 또 어려움들이 있는데요. 그게 뭐냐면은 변한다는 거예요. 심리학이 쉽지 않은 이유 두 번째, 쉽게 변한다는 거죠. 많은 등산을 하시는 분들은 경험하실 거예요. 낯선 산에 올라갈 때 그렇죠. 거의 어느 산이건 깔딱고개라는 데가 있어요. 정상 근처에 숨이 턱턱 막힐 때 내려오는 사람을 보면서 뭐라고 묻습니까? 예, 꼭대기까지 가려면 얼마나 남았어요? 라고 물어봅니다. 그러면 내려오는 사람들은 정말 천편일률적인 대답을 하죠. 다 왔어요. 조금만 더 가세요. 얘기를 합니다.
자, 올라가시는 분은 그 말을 믿고 열심히 가는데 가도 가도 안 나와요. 아, 그러면서 속았다 싶으면서 그냥 겨우겨우 올라와서 정상에 딱 옵니다. 그럼 이렇게 야호하고 이렇게 뭐 물도 한 잔 마시고, 그렇게 이제 몇 분, 몇십 분 있다가 내려가십니다. 내려갈 때 딱 그 지점에서 또 올라오는 사람들을 만나죠. 올라온 사람이 또 묻습니다. 정상까지 얼마나 남았어요? 그러면 예, 얼마 안 남았어요. 예, 다 왔어요. 그 얘기를 또 합니다. 본인이 그 얘기를 듣고 아, 속았다, 이거 거짓말이네 라고 생각했었던 얘기를 똑같이 한다는 거죠. 사실 이건 거짓말이 아니고요. 올라갈 때 느끼는 시간과 내려올 때 느끼는 시간, 거리 개념이 달라서 그렇다는 거죠. 자, 그렇단다면 올라갈 때 마음이 진짜 마음일까요? 내려올 때 마음이 진짜 마음일까요? 자, 이런 것도 우리가 마음을 파악하기 어려운 이유, 심리학을 공부하기가 좀 쉽지 않은 이런 이유들입니다. 그러면 이거면 달까? 사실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세 번째가 있는데요. 그게 뭐냐면은 상황의 영향을 너무 쉽게 받는다는 거예요. 내 마음이 딱 있어서 바깥에 누가 있든 뭐가 있든 딱 초심으로 초지일관 하면 좋을 텐데 상황에 너무 쉽게 흔들린다는 거. 예를 들면 그렇습니다. 마트 가서 얼마만큼만 사야지 하는데 늘 마트 가면 생각보다 더 쓰게 됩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 마트의 심리학인데요. 마트에 가보면은 특히 배고플 때 가면 훨씬 더 많이 산다는 겁니다. 이것도 필요할 것 같고 저것도 맛있을 것 같고, 특히 이때 이제 시식코너에서 냄새를 아주 기가 막힌 냄새를 풍기죠. 그리고 하나씩 먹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건 정말 꿀맛이죠. 배고팠을 때 먹는 그런 시식코너의 음식은 이보다 더 맛있는 게 있을까 싶어서 잔뜩 사오는데 집에서 먹으면은 늘 그때 그 맛이 안 나요. 사실 이런 것들처럼 언제 우리 주변에 어떤 환경이냐에 따라서 다르다는 거죠. 특히 이런 시식코너뿐만 아니라 마트에서 또 하나의 영향을 주는 거는 옆에서 쇼핑하는 사람들의 그 사는 정도, 카트를 채운 정도의 영향을 크게 받는다고 합니다. 별로 살 게 없어서 카트에다 조금만 채우는데 옆에 사람들은 많이 사요. 그럼 뭔가 좀 나도 좀 더 채워야 될 것 같고 그런 생각이 든다는 거죠. 코로나19로 인해서 요즘에 온라인 마트를 많이, 온라인으로 장을 많이 보시죠. 저희 집도 그런데요. 저희 아내가 그 얘기를 해요. 마트에 가는 것보다 온라인으로 보니까 훨씬 장 보는 양이 줄었다. 이게 벌써 상황이 영향을 준다는 거죠.
자, 그렇다 한다면 우리한테 좀 유리한 상황은 어떤 상황이고 불리한 상황은 어떤 상황일지, 혹시라도 우리가 유리한 상황을 만들 수 있다면 어떻게 하면 될지, 사실 이게 아주 미묘하고 복잡하고 어려운 일이면서도 심리학자가 심리학자로 밥 벌어먹고 사는데 아주 중요한 포인트, 키포인트가 된다는 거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마음이 하나가 아니라 여럿이고요. 마음도 올 때 다르고 갈 때 다르고, 그리고 주변에 어떤 상황이냐에 따라 달라지는 이런 것들이 복잡다단하게 결합을 해서 아주 수많은 심리학의 분야들이 생깁니다. 미국 심리학 APA, American Psychological Association이라는 얘기를 이렇게 부르는데요. 그래서 APA라고 이렇게 합니다. 여기에는 무려 54개의 분과학회가 있다는 거죠. 뭐 이렇게 뭐 임상심리학회, 성격심리학회, 사회 및 성격심리학회, 뭐 이렇게 상담심리학회, 인지심리학회, 실험심리학회, 뭐 이런 각각의 분야들 넘어서 응용 분야로 뭐 군대심리학, 학교심리학, 종교심리학, 사이버심리학, 교통심리학, 심지어 군대심리학, 이런 법정심리학, 이런 분과로 해서 이런 상황에 따라서 사람들이 어떤 특성에 따라서, 그리고 이런 것들이 언제 어느 때에 어떤 사람의 특성이냐에 따라서 이렇게 분과가 쫙 나뉘어진다는 거. 어떻게 보면은 이렇게 분과가 이렇게 많이 갈라져 있다는 얘기는 아직까지 이런 것들을 통합을 할 수 있는 여지들이 좀 있는 아직 신생학문이라는 증거가 될 수도 있고요. 또 하나는 어느 분야건 내가 좀 깊이 파고들면 정말 그 분야의 전문가가 될 수 있는 여지도 54개나 이렇게 널려져 있다, 이렇게 긍정적으로 생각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한국 심리학회 같은 경우는 미국 심리학회처럼 이렇게 분과가 다양하진 않은데요. 15개 분과가 됩니다. 근데 뭐 이렇게 비교해 보면은 이게 이거밖에 안 돼 하지만 다른 학문 분야하고 비교할 때는 엄청나게 많은 분과라는 거. 자, 그만큼 사람의 마음은 복잡다단하고 다양하기 때문에 그 상황을 연구하는 심리학의 분야도 다양하다는 거. 혹시라도 심리학을 공부하고 싶은 생각이 있으시다면 이런 복잡, 다양한 심리학들을 한번 쭉 살펴보시고요. 본인의 마음에 끌리는 게 어떤 분야인지 알아보시는 것도 심리학을 공부하는데 아주 좋은 팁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런 복잡한 심리학들을 어떤 방식으로 쉽게 변하고 흔들리고 상황에 이렇게 영향을 받는 이런 마음들을 공부할까라고 했을 때 이제 방법론이라고 그러죠. 방법론을 보면 크게 세 가지의 접근, 세 가지의 축들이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면은 생물, 심리, 사회적 접근이라고 합니다. 마음에 대한 세 방향의, 삼방향의 입체적 접근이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요. 예를 들면 우리는 마음은 사실은 몸에 영향을 받습니다. 우리가 컨디션이 좋을 때, 컨디션이 좋을 때는 우리 마음도 거기에서 되게 밝아지죠. 뭔가 몸이 찌뿌둥하고 그러면 마음도 같이 그럽니다. 이렇듯이 우리의 몸을 연구하는 것은 상당히 중요한 분야가 되고요. 이것은 이제 다음 강의에서 바로 몸이 마음에 어떻게 영향을 주는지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으로요, 심리적 접근이 있습니다. 내 성격이라든지 나의 사고방식이라든지 나의 동기라든지 나의 기분이나 정서라든지 하는 이런 특성들이 바로 심리적인 특성들이죠. 대체로 몸과 관련된 것은 사람들의 어떤 보편적인 공통적인 특징이란다면 심리는 조금 다른 개별적인 특성들을 좀 보여주죠. 그럼 몸과 심리적인 것만 알면 되느냐? 세 번째 있죠. 우리는 상황에 영향을 받는다 그러죠. 바로 소셜입니다. 사회적 접근이라는 거죠. 내 주변에 누가 있냐는 거죠. 내 주변에 공부를 못하는 친구들밖에 없으면 어떨까요? 내가 되게 공부를 잘하는 것 같고 우쭐해지겠죠. 반면 그럼 어떻게 학교를 갔는데 나보다 다 공부를 잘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럼 뭔가 위축이 되거나 혹은 저 친구들을 따라잡아야지, 능가해야지 해서 동기가 늘어날 수도 있다는 거죠. 자, 네? 그렇듯이 내 주변에 어떤 사람들이 있느냐, 어떤 환경이 있느냐, 인적, 물적, 사회적, 제도적 환경들을 살펴보는 것도 사람의 마음을 이해하는 데 아주 중요한 방식이 된다는 겁니다. 이런 것들을 객관적으로 접근하기 위해서 심리학에서 많이 사용하는 것들이 이런 통계적인 방법들입니다. 혼자라기보다는 여러 사람들의 특성이 어떻게 되냐, 주로 bio, psycho, social, 세 가지의 뼈대가 있다는 거. 세 가지 뭐라고요? 바이오, 생물, 사이코, 심리학, 심리, 그리고 소셜, 사회적 접근이 있다는 거. 이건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크게 심리학의 어떤 얼개에 대해서, 개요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그러면은 그런 개요들이 실제로 어떤 방식으로 진화해 왔는지, 이어져 왔는지 역사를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심리학의 계보들을 한번 살펴보시죠. 심리학의 계보들을 자세히 살펴보면 엄청나게 복잡하지만요, 크게 보면 유럽식 심리학과 미국식 심리학으로 크게 나눌 수 있습니다.
우선 심리학의 태동은요, 독일에서 시작됐습니다. 근대 심리학의 아버지는 이게 분트라는 분으로요. 이분이 라이프치히 대학에서 심리학 실험실을 개설하면서 심리학이 시작됐다, 그런 얘기들을 합니다. 자, 이분이 그러면은 왜 마음을 연구하는데 실험실을 개설했을까 보면, 사실은 이제까지 마음은 주로 철학에서 연구를 했었는데요. 철학에서 주로 개념적인 사변적인 논쟁을 한다. 이거 말고 우리가 실증적으로 길고 짧은 건 대볼 수 있단다면 마음도 그럴 수 있지 않겠냐, 이제 그렇게 생각했다는 거죠. 특히라도 이제 화학에서 주기율표가 나오면서, 야, 마음에도 요소들이 있고 구조가 있고 이런 것들을 찾아내서 이 마음이 어떻게 섞여서 어떤 마음이 되는지 알아보자 라고 해서 이제 내성법, 내관법이라고도 표현이 되는데요. 이런 것들을 통해서 사람 마음을 알아보고자 했습니다. 근데 이런 분트는 그런 마음을 객관적으로 알아보자 라는 접근들을 통해서 심리학을 과학으로 성립하는 데 되게 중요한 역할들을 했단다면, 사실은 그 뒤로 심리학을 꽃피운 사람은 따로 있다는 거죠. 바로 프로이트입니다. 프로이트. 프로이트는 정신분석학이라는 것들을 만들어냈죠. 정신분석학의 특성들은 뭐냐? 사람의 마음 구조가 어떻게 만들어지고 어떻게 변하느냐와 관련된 접근을 했습니다. 주로 이제 마음이라는 자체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왔다는 거죠. 그 마음에 대해서 이분은 무의식과 의식을 나누고요. 그리고 그런 무의식적인 동기나 무의식적인 성격들이 어릴 적 경험에 의해서 형성됐다. 그런 이론들을 펼치시죠. 그래서 이렇게 구강기, 항문기, 남근기, 잠복기, 성기기, 생식기 이런 식으로 이제 쭉 나누는 이런 틀들을 만들어냅니다. 근데 이런 프로이트 같은 경우는 심리학을 공부해야겠다 혹은 심리학에 관심 있다 하시는 분들이 맨 처음 이렇게 관심을 먹고 이렇게 프로이트 책에 심취를 해가지고 심리학 보면은 다 프로이트만 배우시는 줄 알아요. 근데 이제 요게 나름대로 마음에 대한 큰 이론이나 큰 틀을 만드는 데는 성공했지만, 분트가 그 철학에서 갈라져 나와서 뭔가 마음을 실증적으로 연구하자는 것에는 한계가 있었기 때문에 여기에서 대항하는 또 다른 계파가 나오게 되는데요. 그게 바로 미국식 심리학이라는 겁니다.
미국식 심리학은요, 흔히 이제 기능주의, 행동주의, 기능주의에 의한 행동주의라는 얘기 나오는데요. 주로 마음을 과학적으로 접근해보자. 그러려면은 과학이란다면 뭔가 재보고 대보고 측정할 수 있는 것이 있어야 되지 않겠냐 하는 이런 접근을 했다는 거죠. 보이지 않는 마음을 측정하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 주로 이제 바깥으로 드러나는 행동에 관심을 두게 됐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심리학책들 보면 사람의 마음과 행동의 과학, 마음과 행동의 과학, 행동과학, 심리학 이렇게까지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이거는 미국의 트렌드, 어떤 심리학적인 사조가 이렇게 연결된 것들이죠. 참고로 이런 틀들은요, 파블로프의 조건화 실험에서 시작됐죠. 파블로프의 조건화 실험. 조건화 실험에서 측정한 게 뭐였습니까? 개가 침 흘리는 거였죠. 종치고 밥 줬더니 침을 흘리더라. 근데 나중에 종치고 밥을 안 줘도 침을 흘리더라. 얘는 종소리 뒤에 밥이 온다는 걸 배웠기 때문이다. 이제 이렇게 우리 해석을 하죠. 사실 이게 이제 뒤로 많은 응용들이 됩니다. 자, 이런 것들을 가지고 이제 만들었는데 그 뒤로 이제 스키너가 좀 더 발전시켜 가지고 파블로프의 조건화를 고전적 조건화라고요. 스키너의 조건화를 조작적 조건화라고 이제 이름을 붙여서 이렇게 좀 개량을 하게 됐는데요. 쥐가 버튼을 배고팠을 때 버튼을 누르면 먹이를 얻는 이런 구조로 뭔가 동물들이나 사람들의 어떤 새로운 행동들을 학습시킬 수 있다는 거죠. 예를 들면 고래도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 이런 얘기 다 들어보셨죠? 이게 바로 조작적 조건화의 대표적인 원리가 되겠습니다. 자, 즉 고래가 춤추게 하려면 어떻게 돼요? 뭔가 칭찬을 해줘야 되는데 칭찬으로 뭐를 줘요? 먹이를 준다는 거죠. 먹이. 그럼 먹이가 칭찬이 되려면 그 고래는 어떤 상태일까요? 필시 배고픈 고래였을 거라는 거죠. 자, 아무튼 이것과 관련돼서 뭐 윤리적 해석이나 여러 가지 해석이 나오지만 새로운 행동들을 어떻게 원하는 행동들을 끌어낼 수 있을까에 대한 이런 접근들은 미국식 심리학의 어떤 핵심이라고 하겠습니다. 결국 사람의 마음이라는 것들은 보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게 개수가 몇 개인지 잘 모르고 이게 어렸을 적과 나이가 먹었을 적에 똑같다고 가정을 할 수가 없는데요. 어쨌든 이런 점에서 크게 보면 유럽식 심리학은 전체주의적 관점입니다. 마음이란 큰 것들을 바라보고 마음의 틀이 어떻게 형성됐는지, 과거에 어떻게 형성돼서 지금 현재 어떻게 이어지고 있는지, 이 지금 있는 경험이 미래에는 어떤 영향을 줄지 이런 걸 알아보는 게 전체적인 환원주의적 관점이고요.
반면 미국 행동주의 같은 이런 관점들, 요소주의, 환원주의 관점이라고 얘기합니다. 마음이란 게 있는데 그건 잘 모르겠고 거기에서 이 마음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보자. 예. 요 그림에서처럼 애가 이렇게 할머니한테 이렇게 짜증을 내요. 자, 할머니인지 어머니인지 잘 모르겠는데 할머니 같죠? 할머니한테 짜증 내는데 이게 어렸을 적에 뭔가 심리적 갈등이 있어서 할머니한테 짜증낸다 한다면 이건 전체주의적 관점이죠. 주로 이제 어렸을 적의 경험이나 뭐 이런 것들을 쭉 분석을 해서 얘의 욕구가 충족되지 않는데 이걸 할머니한테 짜증내는 거다. 반면 요소주의적 관점에 보면은 얘가 이 행동을 하는 데는 조금 전에 얼마 전에 얘가 이렇게 해서 지가 원하는 것을 얻었기 때문에, 보상을 얻었기 때문에 이런 행동을 한다. 그러면 얘가 보상을 얻었던 행동들이 무엇인가를 분석하는 게 얘의 행동을 고치는데 도움이 될 것이다. 이렇게 접근한다는 거죠. 이런 것들을 요소주의적 접근이라고 합니다. 뭐 세상에 마음이라는 것들을 접근하는데 하나의 정답은 없죠. 하지만 환원주의, 크게 보면 전체주의와 요소주의적 접근으로 과학적 접근을 한다. 크게 어떻게? bio, psycho, social이라는 크게 세 가지의 뼈대로 접근을 한다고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이후에 그러면 세부적으로 어떤 것들을 더 자세히 배울지 다음 시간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